안녕하세요, 쭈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갑을 접어볼 겁니다. 그럼 접는 방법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에이포 용지 한 장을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반을 접어주세요. 이거 펴서 다른 방향으로 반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서 또 처음 접은 모양으로 다시 돌려주시고 조금 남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피는데 필 때 펼쳐 눌러 접기를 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그리고 이 겉에 거, 겉에 것만 이렇게 위로 접어주세요. 위로 접었으면 이렇게 지갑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뭐 보기 싫으니까 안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는데 이렇게 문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앞에 거랑 똑같이 위로 접고 접는데 이걸 안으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멋진 지갑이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지폐도 들어갈 수 있는 멋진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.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안녕!